73세 장인어른이 주차장에서 뺨을 맞았습니다. 사위가 용돈 드리러 왔다가 충격적인 현장을 목격했지요. 주변 사람들은 아무도 말리지 않았습니다. 장인어른은 하루에 120만 원도 안 되는 급여로 주차장 관리를 하고 계셨습니다. 좁은 관리실에서 최저시급도 안 되는 임금을 받으며 일하고 계셨습니다. 명절에 장인어른은 손주들에게 세뱃돈을 주기 위해 석 달 동안 점심을 굶으며 돈을 모았습니다. 가족들은 그의 고통을 전혀 몰랐습니다. 주차비를 둘러싼 다툼 끝에 장인어른은 30대 남성에게 뺨을 맞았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아무런 반응도 없었고 장인어른은 침묵했습니다. 사위와 아내는 장인어른의 힘든 상황을 알게 되었습니다. 장모님의 병원비 때문에 일할 수밖에 없었던 그의 고단한 삶을 알게 되었지요. 장모님은 남편이 맞은 사실을 알고 분노했습니다. 주차장에 찾아가 아들과 함께 상황을 직면하고 남편에게 더 이상 그 일을 하지 말라고 요구했습니다. 가족들은 함께 장인어른을 도와주기로 결정했습니다. 매달 생활비를 모아 지원하고 장인어른은 주차장 일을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한 달 후, 장인어른은 가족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손주들과 놀고 가족의 사랑 속에서 진정한 의미의 행복을 느끼고 있습니다.